아, 더 잘했어야 되는데. 아.
진짜 너무 최고.
좋아, 야, 너 걸로 다 같이 사진 한 찍게. 너가.
내일 또 봐요.
내일 봐요.
아, 왜 이렇게 한류스타 같아? 멋있어. 내일 몇 시에 와요?
안녕.
내일 몇 시에 와요? 내일 몇 시에 와요? 내일 몇 시에 와요?
바로 직진, 직진. 아, 더 잘했어야 되는데. 아.
진짜 너무 최고.
좋아, 야, 너 걸로 다 같이 사진 한 찍게. 너가.
내일 또 봐요.
내일 봐요.
아, 왜 이렇게 한류스타 같아? 멋있어. 내일 몇 시에 와요?
안녕.
내일 몇 시에 와요? 내일 몇 시에 와요? 내일 몇 시에 와요?
바로 직진, 직진.
감사합니다. 지금 뚝딱이 PD 바로 구독하란 말이야. 뭐해 지금 빨리 구독해.